안녕하세요. 순꾸락쟁이입니다. 자, 날씨가 쌀쌀해졌죠? 그래서 이런 따뜻한 포근한 이런 숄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모양은 삼각형 모양이고요. 패턴은 굉장히 예쁘죠? 사이즈는요, 목에 한번 두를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인데요. 자, 여기 가장 중심, 가장 긴 쪽, 여기가 거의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장 긴 쪽, 긴 쪽은 딱 반만 한번 재볼게요. 거의 육십칠 정도 나오니까요. 그 곱하기 이를 하면은 백삼십사? 그 정도 됩니다. 그래서 넉넉한 사이즈로 했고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포근한 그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그러니까 이런 숄을 한번 떠보았습니다. 뜨는 방법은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 끝에서 시작해서 뜨는 방법도 있고요. 근데 저는 여기 중심에서부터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늬를 만들면서 뜨니까 그다지 이제 지루함도 없이 뜨실 수가 있어요. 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메리노코튼. 자, 코튼이 칠십 퍼센트, 울이 삼십 퍼센트 섞여 있고요. 실 자체는 굉장히 포근한 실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합니다. 첫 번째 코에 첫 번째 사슬에 한길긴뜨기 합니다. 다시 사슬 세 개, 그리고 다시 첫 번째 사슬에 한길긴뜨기 합니다. 자, 그래서 일 단에서 만들어진 것은 자, 요런 반원이 만들어진 거죠. 공간이 둘로 나뉘어진.
사슬 네 개 올라갑니다. 돌려서 이 공간 속에 일곱 개의 한길긴뜨기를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그리고 여기 기둥, 한길긴뜨기 기둥코에 다시 한번 한길긴뜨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가장 중앙에 있는 한길긴뜨기를 제외하고 여기에 기둥의 수는 여덟 개가 됩니다. 한길긴뜨기 일곱 개와 사슬 기둥. 그래서 반대편 공간에는 한길긴뜨기를 여덟 번을 하겠습니다. 자, 한길긴뜨기를 일곱 개를 했고요. 마지막 한길긴뜨기는 좀 더 다른 방법을 하겠습니다. 한번 감아서 한길긴뜨기처럼 한번 감았지만 요 세 가닥을 세 번에 걸쳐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빼주게 되면 한길긴뜨기지만 조금 더 기다란 한길긴뜨기가 나옵니다. 자, 요렇게 하는 이유는 여기 가장자리 쪽이 조금 당겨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하는 한길긴뜨기는 항상 요렇게 변형 한길긴뜨기로 하겠습니다. 다시 사슬 하나, 둘, 셋, 넷. 자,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돌려서 같은 코에 마지막 한길긴뜨기 했던 그 코에 한길긴뜨기 합니다. 자, 요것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요, 한길긴뜨기 하나랑 사슬 세 개의 역할을 합니다.
사슬 하나, 그리고 여기 일곱 개의 한길긴뜨기 있잖아요. 여기에서 두, 두 코 건너서 하나, 둘, 한길긴뜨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코마다 한 번씩 한길긴뜨기 세 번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자, 그리고 여기 맨 처음에 한길긴뜨기 기둥 위에 했던 기둥 있죠? 이 기둥에다가 또다시 반원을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 기둥, 요 기둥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 그리고 사슬 세 개, 한길긴뜨기, 그리고 사슬 세 개, 또다시 한길긴뜨기. 그러니까 요 모양은 지금 어디에, 어디의 모양과 흡사하냐면 맨 처음에 시작했던 모양과 흡사하죠. 그래서 요 중앙 중심 라인, 요 센터 라인 쪽으로는 계속 이것이 반복이 될 거예요. 자, 다시 사슬 하나, 마찬가지로 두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자, 세 번이 된 거죠. 다시 사슬 하나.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맨 처음에 했던 이 모양을 만들어야겠죠. 자, 마지막 코에다가, 마지막 코는 사슬 기둥 올라온 거 있죠? 그 사슬 기둥의 끝에다가 한길긴뜨기 합니다. 그리고 다시 사슬 세 개, 그리고 마지막 한길긴뜨기는 항상 변형으로 하겠습니다. 자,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시는데요. 세 번에 걸쳐서 빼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단이 끝이 났습니다. 사 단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돌려서 자, 여기 공간에 한길긴뜨기를 일곱 번을 합니다.
자, 기둥의 수는 총 여덟 개가 되고요. 사슬 기둥 하나랑 한길긴뜨기 일곱 개, 그리고 사슬 하나. 자, 그 다음에 이전 단에서 했던 한길긴뜨기 세 개가 있죠. 이 세 개 중에 가운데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자, 그 다음에 여기 반원으로 만들어진 이 공간에 한길긴뜨기 일곱 번을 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기둥 위에다가 그대로 한길긴뜨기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시 이쪽 공간에 한길긴뜨기 일곱 번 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세 개 만나죠. 세 개 중에서 가운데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다시 사슬 하나, 다시 여기 공간에 한길긴뜨기 여덟 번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 가장자리 사슬 개수를 합해서 여덟 개입니다. 자, 일곱 개를 했고요. 마지막에 한길긴뜨기는 변형으로 하겠습니다. 한 번 빼고 또 한 번 빼고 또 한 번 빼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그 다음 올라가겠습니다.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똑같은 방법이에요. 자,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자, 요 단과 똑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사슬 하나, 다음에 여기, 자, 여기 가운데 세 코에 한길긴뜨기 합니다. 그러면 하나, 둘, 두 코를 건너서 여기서부터 한길긴뜨기 한 번, 그 다음 두 번, 그 다음 세 번. 자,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자, 이번에는 자, 여기 일곱 개, 세 개, 한 개. 자, 그 다음은 자, 여기 공간에 한길긴뜨기 한 번을 하시고 사슬 세 개를 갑니다. 다시 한길긴뜨기 합니다. 자, 그래서 쭉 보면 요 한쪽 라인만 따라서 가면 자, 여기 일곱 개, 세 개, 한 개, 두 개지만 공간이 하나 늘어나는 거죠. 이러면서 점점 옆으로 확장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자, 여기 일곱 개의 공간을, 일곱 개의 구간을 만나면 하나, 두 개 띄우고 건너서 가운데 쪽에 한길긴뜨기 세 번 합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자, 그리고 다시 여기 보시면 자, 여기 기둥 있죠? 요 기둥. 요 기둥에다가는 무엇을 만들어 주냐 하면은요. 자, 요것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요거. 그래서 가운데 쪽에는 계속 자, 요런 부채꼴 하나, 요런 반달 하나, 그 다음 부채꼴 하나, 그 다음 반달 하나, 요렇게 갑니다. 자, 가운데 기둥 여기죠, 여기. 그 다음에 사슬 세 개, 그리고 다시 사슬 셋. 자, 요렇게 해서 요런 반달이 또 나타납니다. 자, 사슬 하나. 자, 이번에는 자, 여기랑 동일하게 가겠죠? 오른편이랑 동일하게 또다시 세 개가 들어가는데요. 두 코 건너서 세 개.
자, 이렇게 딱 세 개를 하게 되면 또다시 이렇게 두 코가 남아요. 양쪽으로 두 개, 두 개 남죠. 사슬 하나, 그 다음 이제 여기 한 개짜리 기둥 위에는 자, 하나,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하나 위에는 V자 스티치가 나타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자, 요 부채꼴 위에는 세 개. 하나, 둘 띄우고, 자, 그리고 사슬 하나. 자, 마지막, 요 마지막에는 자, 요런 거 만들어줘야 되겠죠? V자. 자, 사슬 기둥 하나, 둘, 셋, 네 번째. 사슬 하나, 둘, 셋. 마지막에 같은 코에 변형 한길긴뜨기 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단. 자, 단 하나, 둘, 셋, 넷. 자, 이거 사슬 네 개를 하는 이유는 항상 가장자리에서는 변형 한길긴뜨기를 하잖아요. 그 길이 높이에 해당하는 사슬 네 개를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요런 V자 공간에는 항상 부채꼴이 들어간다는 걸 아셨죠, 벌써? 자, 여기에 요 기둥을 제외하고는 일곱 개를 합니다. 자, 그리고 사슬 하나. 자, 여기 세 개 위에는 하나가 가는 거죠. 자, 요 세 개 위에는 가운데 하나. 자, 다시 사슬 하나. 자, 여기 공간에 다시 한길긴뜨기 일곱 개. 사슬 하나. 자, 여기 세 개 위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다시 사슬 하나. 여기다가 일곱 개.
자, 그리고 여기 기둥 가운데 여기 있는 기둥 위에다가 하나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공간에 일곱 개, 사슬 하나, 그리고 세 개 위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그 다음 또 다시 여기 V자 공간 한길긴뜨기 일곱 개 합니다. 다시 사슬 하나, 그 다음 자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오셨죠? 세 개 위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가운데에다가 사슬 하나, 그리고 여기 일곱 개. 자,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는 변형 한길긴뜨기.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요런 방법으로 이제 계속 뜨는 거거든요. 자, 요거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이제 요 단하고 똑같은 거죠. 요 단. 자, 이렇게 해서 또 뜨시면 됩니다. 자, 다시 사슬 네 개, 그리고 하나, 둘, 셋. 총 사슬 일곱 개 돌려서 이전 단의 마지막 한길긴뜨기 코, 그러니까 첫 번째 코에다가죠. 한길긴뜨기 합니다. 자, 그리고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이런 부채꼴을 만나게 되면 가운데 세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자, 그렇다면 하나, 둘 건너서 자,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자, 그리고 요거 기둥 하나 위에는 요런 V자가 만들어집니다. 자, 요런 방법으로 계속 뜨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한눈에 딱 들어오는 게 아마 요런 마름모꼴일 거예요. 요런 마름모가 쭉 반복되죠. 그러면 이제 요 마름모는 네 단에 걸쳐서 이제 요런 게 만들어지거든요. 맨 아래쪽에 요런 공간, 그 다음은 한길긴뜨기 일곱 개, 그 다음에는 세 개, 그 다음에는 한 개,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반복이죠. 공간 만들고 일곱 개 만들고 세 개 만들고 하나 만들고. 그래서 사 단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가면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어, 뜨는 방법은 두, 두 단인 거예요. 두 단. 두 단인데 다만 위치를 옮겨가면서 만들어서 이렇게 네 단에 걸쳐서 이런 마름모꼴의 모티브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자, 이대로 그대로 뜨겠습니다. 자, 스물아홉 단을 뜬 상태고요. 이제 마지막에 한 단하고 마지막에 이제 두 단이 남았는데요. 마지막에는 요 부채꼴 뜨는 단을 조금 더 다르게 뜰 거예요. 자, 부채꼴 뜨는 단이고요. 마지막이 삼십 번째. 자, 셋, 넷, 사슬 네 개, 그 다음 사슬 하나. 자, 총 사슬 다섯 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한번 감아서 여기 공간에 한길긴뜨기 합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다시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자, 한길긴뜨기가 네 번이 되었고요. 사슬 기둥, 그래서 총 기둥의 수는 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우리가 이전까지는 여기 한길긴뜨기 세 개가 있는 곳에는 한길긴뜨기 하나를 했지만 마지막 단에서는 짧은뜨기를 합니다. 다시 사슬 하나, 마찬가지로 이 공간에 한길긴뜨기 하나와 사슬 하나 반복해서 다섯 개의 기둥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를 만들고요. 마찬가지로 사슬을 하나 하고 여기 중심에다가 한길긴뜨기 대신에 짧은뜨기 하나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은 여기가 좀 더 커브가 볼록볼록하게 더 예쁘게 나와요. 사슬 하나 똑같은 방법으로 자, 한길긴뜨기 하나와 사슬 하나 다섯 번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한길긴뜨기 대신에 중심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 하나. 자, 이런 방법으로 테두리를 쭉 뜨겠습니다. 자, 여기 모서리, 여기 모서리에 와서는 그대로 기둥 다섯 개 하고 그 옆에 공간에도 그대로 다섯 개 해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은 자, 네 개를 했고요. 마지막은 자, 마찬가지로 변형 한길긴뜨기로 합니다. 그리고 다시 사슬 세 개. 자, 이번에, 이번엔 정말 마지막 단이거든요. 자, 짧은뜨기와 사슬 세 개만 합니다. 자, 사슬 세 개 했고요. 자, 여기 공간마다 짧은뜨기를 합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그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자, 여기 공간마다 짧은뜨기를 합니다. 자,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공간마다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어렵지 않거든요. 마지막 단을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끝까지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공간 하나 남았죠. 여기다가 자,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슬 하나 하고요. 끝을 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아직까지 순꾸락쟁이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